안녕하세요. 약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김지영 약사입니다. 칼슘은 뼈와 치아의 구성 요소이면서 근육과 신경 기능을 조절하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칼슘하면 골다공증이 바로 생각나죠? 그래서 나이가 많으신 분들에게도 꼭 필요하고 또한 성장기 청소년과 아이에게도 필요합니다. 한국인 영양 섭취 기준에 따르면 청소년에게는 주로 800에서 900mg 정도를 권장하고 20세 이후가 되면 700mg 정도를 권장합니다. 하지만 국민 영양 통계를 보면 한국인 칼슘 섭취량은 500mg 정도로 많이 부족한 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력하게 비타민 B나 마그네슘, 오메가3처럼 평생 많이 드셔도 됩니다 라고 제가 권하기가 어려운 것은 아무래도 칼슘 영양제 복용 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 때문입니다. 칼슘을 과잉 섭취할 경우 신장에도 부담을 주고 요로 결석 등 여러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쓰고 남은 칼슘이 석회화되어서 문제가 생기는 것인데요. 미국 존스 홉킨스 의대 교수팀은 칼슘을 보충제 형태로 과다하게 먹게 되면 심혈관 질환에 걸릴 위험 역시 커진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심장에 피를 공급하여야 하는데 칼슘이 침착되면서 플라크가 형성이 되어 심근경색이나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음식으로 섭취한 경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고 하니 식사를 통해 400mg 정도 섭취할 수 있다고 치면 하루 200mg 정도까지는 영양제로서 보충해 주어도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영양제 먹는 방법 역시 중요합니다. 칼슘이 몸에 들어가는 속도가 중요한데 한 번에 많은 용량을 먹으면 혈액 속 일시적 칼슘 함유량이 많아지고 이로 인해 혈관벽에 침착될 확률이 높으니 소량을 여러 번 나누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과잉 칼슘의 경우 소변으로 배출되는 비율이 정상적인 상태보다 훨씬 더 떨어져 침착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하루에 2500mg 이상의 칼슘을 섭취하게 되면 철이나 아연 등 다른 무기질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흔한 부작용 중 하나는 위장장애입니다. 트림이 나고 더부룩하며 가스가 찰 수 있는데 주의할 점이 이렇게 속이 불편하고 쓰리다고 제산제를 함께 드시면 더욱 안 좋아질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
특히 탄산칼슘을 먹으면 복부 팽창과 경련과 같은 위장장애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사실상 이러한 위장장애는 탄산칼슘이 위산 생성을 차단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때문에 제산제와 칼슘을 함께 복용하면 칼슘이 과해져서 우유 알칼리 증후군이 발생하여 우리 몸의 항상성이 무너질 수 있고 위장장애 증상도 더욱 심해져 구토, 구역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칼슘 영양제를 드실 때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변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칼슘은 근육을 수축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너무 많은 칼슘이 결장의 근육벽에 존재하면 대변을 통과시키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대변이 결장에 오래 머물수록 수분이 더 흡수되어 대변이 단단해지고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마그네슘은 장의 연동운동을 돕고 장벽의 긴장을 줄여 천연 완화제로서 작용할 수 있어 함께 복용하시면 칼슘의 변비 부작용을 상쇄시켜 줄 수 있습니다. 사실 칼슘 영양제의 생체 흡수율은 낮은 편이라서 용량 과다로 인한 부작용이 흔하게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안전한 영양제 복용을 위해서는 권장 용량 이상으로는 드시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김지영 약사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